뭐 수사하는 게 귀찮아서 안 했다던가 아니면 분명히 이것이 합법이라도 너무
자, HP 3910 이 와이파이가 이 표시가 지금 보시면은 지금 안테나 표시가 되어 있죠.
불구하고 그리고 세탁 이런 엉뚱맞은 말인데 그게 거짓으로 했다고 한다면 이거는 공직기강에 수 없어요.
핸드폰으로, 핸드폰 표시처럼. 근데 이게 와이파이가 안 될 때는 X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본인들이 우리는 그 당시에 양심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었다 한다고 하면 사실은 거기에 대해서 형사적인 책임을 수가 없죠.
이게 그냥 연결되면 좋은데 그냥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참고하셔야 돼요. 연결되면은 이런 표시가 난다. 그리고
우리는 인사적인 책임을 어느 정도 져야 됩니다.
이 뒤에 보면 스티커로 이 비밀번호가 적혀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법인이든 재량된 아니든 이게 우리는 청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이 없어요.
와, 나 이번에 그 공유기를 바꿨다가 와이파이 공유기를 바꿨다가 굉장히 애먹은 케이스인데요. 제가 지금 캐논 3910 프린터 무한 잉크를 사용하는데 이거 정말 좋은데 단점 하나가 존재하더라고요. 일단 제품은 한번 볼게요. 쿠팡 캐논 무한 무선 잉크젯 복합기 G3910. 이게 무한 잉크인데 충전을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온라인에서 인터넷 쇼핑몰에서 그냥 구매해서 잉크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여기다 채우기만 하면은 프린터가 잘 되더라고요. 이거 블랙이고 여긴 컬러인데 이게 굉장히 제가 한 1년 정도 사용해 본 결과 굉장히 좋더라고요. 원래는 제가 좀 값이 싼 맛에 HP 오피스젯을 프린터 무한잉크를 사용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HP는 수명이라는 게 존재하더라고요. 그냥 프린터를 적정 시기에 잘 뽑는다고 해도 어느 시점이 되면 그냥 망가지더라고요. 이 카트리지 이상, 뭐가 이상 계속 막 오류가 뜨면서. 그리고 AS 보냈다가 다시 고쳐서 오면 좀 얼마 안 있다가 한 3, 4개월 있다 또 망가지고 또 AS 보냈다가 이거를 한 무한 반복 그냥 프린트 값이 한 2배가 나오더라고요. 거기서 AS 해주는 그 HP 그 판매점에서도 아, 이거 새 거를 사시는 게 낫. 일단은 검색창에다가 IJ 라고 치면은 일단 다운로드를 받고 설치를 하고 난 다음입니다. IJ Network Device Setup Utility 이거를 설치하셔야 돼요. 설치하시고 IJ라고 치면 이 IJ Network Device Setup Utility가 나와요. 그러면은 실행하면은 지금 보이시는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한 그 다음에는 설치를 하고 난 다음에는 다음 다음 누르면 완료가 되고 중간에 이렇게 프린터 네트워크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진단 및 복구 말고 프린터 네트워크 설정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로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여기 IPv4 이쪽을 누르고 USB를 눌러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하기 전에 USB를 프린터에 먼저 연결을 하셔야 돼요. USB로 연결을 한 다음에 와이파이를 잡는 거더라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선을 안 꽂고도 와이파이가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하다 하다 안 돼서 끼고 하니까는 그 다음부터 되더라고요. 거리가 멀어서 굉장히 이제 롱선을 갖고 USB 연장선을 갖고 연결을 하게 됐는데 그렇게 해서 이걸 시도를 하니까는 되더라고요. 원래 다른 거 여러 가지 시도를 막 해봤는데 와, 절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 캐논은 복잡한데 프린터 제품은 좋은데 이런 설정들이 좀 어려웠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면 꼭 이렇게 해보시면은 해결이 되리라고 봅니다. 이거를 USB를 설정하고 새로 고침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에너지가 쭉 차게 됩니다. USB. 여기서 USB를 맞추고 새로 고침 여기를 눌러주면은 지금 이 밑에처럼 에너지가 계속 차게 됩니다. 프린터를 USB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여기 나온 내용처럼 USB 케이블을 사용하여 컴퓨터 프린터에 연결하십시오. 시간이 지나면은 여기에 딱 프린터가 뜨게 됩니다. 또 어떤 블로그에서 이제 이 연결하는 방법에서 포스팅이 나오긴 하는데요. 이게 지금 보면은 포스팅 같은 경우는 IP 주소가 이렇게 뜨더라고요. 새로 고침을 하게 되면, 아니면 연결을 하게 되면. 일단은 새로 고침하면 IP 주소는 안 뜨는데 이걸 설정을 하면 이제 와이파이가 연결되면은 그때 이제 여기 IP 주소라는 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돼야지만 되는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더라고요. 실제로 해보니까. 이렇게 만약에 제품이 새로 고침해서 떴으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 톱니바퀴 버튼을 눌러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프린터에 암호를 쓰라고 이렇게 나와요. 근데 프린터의 암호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 아니 암호가 뭐였지 하고 별 비번을 다 쳐봤는데 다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확인을 좀 해봤더니만 프린터 뒤에 여기에 일련번호가 적혀 있더라고요. 이걸 몰랐더라고요. 아니, 도대체 비밀번호가 뭘까 했는데 바로 뒷면에 있습니다. 이걸 하셔가지고 이제 거기에 영어랑 숫자랑 섞여 있는데 그거를 기입하십니다. 한번 저도 확인을 하고 기입을 해보겠습니다. 시리얼 넘버라고 해가지고 KLML 뭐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요. 한번 써볼게요. 뭐 대문자로 되네요. KLML. 왜 안 써지지? 여기에 프린터 뒷면에 나와 있는 걸 보고 비번을 똑같이 써줍니다. 치면은 바로 이런 화면이 뜨게 됩니다. 와이파이 설정이라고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거 검색을 눌러주십니다. 그럼 이렇게 딱 에너지가 차죠. 로딩이죠. 기다려 주십시오. 좀 기다려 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집이 연결되어 있는, 우리 사무실이 연결되어 있는 와이파이를 찾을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지금 전 집에서 하다 보니까는 다른 집들 것까지 다 잡힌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 걸로 잡으려면 신호 강도를 좀 보시면 돼요. 신호 강도를 봐서 가장 높은 거, 아 이게 우리 거네. 이거를 갖고 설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자기가 설정한 그 와이파이 이름이 있으면 그걸 설정하면 되고, 뭐 비슷한 다 뭐 KT, Y, 뭐 IP타임 너무 비슷한 게 많다. 그러면 신호가 가장 강한 게 자기 집 겁니다. 이거 옆집 건가 보네요. 이것도 저희 집 게 아닌데 와이파이가 잡히네요. 그럼 86으로 신호 강도 돼 있는 거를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게 선택이 됐죠. 그럼 여기서 또 설정을 눌러줘요. 그러면 여기서 와이파이 비밀번호 있죠. 원래 설정했던 비밀번호, 그거를 설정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로딩식으로 에너지가 차게 됩니다. 그럼 이걸 좀 기다려줬다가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게 완료가 되면 이게 끝이에요. 그 다음에 USB를 빼고 프린터를 하면 이제 프린터가 작동을 하게 됩니다. 이 와이파이 표시에 X가 되어 있던 게 느낌표, 요 핸드폰 이 통신처럼 짝대기가 쭉 생기더라고요. 그걸 확인해서 아, 되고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안테나 표시는 바로 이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안 될 때는 여기 옆에 X라는 표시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연결이 되기 시작하면 이 지금 짝대기 이렇게 보이시죠? 핸드폰처럼 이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설정 완료라고 하고 IP 주소가 뜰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완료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끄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어려운 점은 없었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이 프린트 자체 내 제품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고 만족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합니다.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저처럼 후기 보고 구매했어요. 이런 말들이 있네요. 그래서 사용해 보고 처음에 이걸 구매했을 때도 와이파이가 연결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방법을 통해서 와이파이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